간단간단하게 넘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웹의 구조를 조금 더 도식화 해볼게요. 두 번째, 웹의 구조 도식화라는 것을 같이 볼게요. 자, 그럼 또 이런 이미지를 하나 제가 올려놨는데, 자, 이렇게 파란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컴퓨터를 의미해요. 물리적으로 나눠진 두 개의 컴퓨터가 되겠죠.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뭐 네이버도 이용을 하고 구글도 이용하고 이런 서비스들을 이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사용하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컴퓨터에는 웹브라우저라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 두 번째 이제 서버를 보시면 이 서버도 컴퓨터죠. 자, 근데 이제 이 서버 역할을 하는 컴퓨터에는 클라이언트 컴퓨터랑은 조금 다른 프로그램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웹서버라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CGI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DBMS라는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그래서 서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크게 보자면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가지고 뭐 내가 쓰던 아니면 내 어플리케이션을 다른 사람이 사용을 할 수 있게 하던 어쨌든 만들어 가지고 제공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제공을 한다라는 의미에서 서빙, 그 서빙하는 그 서브가 맞고요. 그래서 서버는 제공하는 자라고 해서 여기다 필요한 자원들을 모아놓고 그때그때 제공을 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서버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죠. 서버를 구축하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요 크게 세 가지, 웹 서버, 그리고 요 CGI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DBMS, 요 세 개가 이제 구성이 마련이 돼야 하거든요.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면 이 클라이언트 컴퓨터와 서버 컴퓨터가 HTTP 여기 적혀 있죠? HTTP라는 방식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하면 서버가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얘가 원하는 자원을 다시 응답을 하는 방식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원래 이제 이 웹서버라는 거는 정말로 자원을 딱 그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잘 갈무리를 해두시면은 얘가 달라는 거 폴더에서 찾아가지고 주는 역할밖에 안 해요. 이 웹서버라는 프로그램의 역할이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웹서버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적인 처리를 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말 그대로 자원을 찾아다가 주는 역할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반복문을 이용한다거나 조건문을 이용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처리하거나 이 사용자에 맞게끔 데이터를 처리, 가공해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웹서버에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프로그래밍적인 처리를 통해서 좀 더 신뢰도 있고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는데요. 그게 이제 CGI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로 만들게 되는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이 CGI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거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맞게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꺼내오거나 아니면 꺼내와서 가공을 해가지고 좀 더 보기 좋게 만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잘 예쁘게 갈무리를 해서 이 웹서버한테 전달을 해주게 되면 얘가 그대로 고객한테 그 정보를 전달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CGI 어플리케이션이라는 프로그래밍단은 다양한 언어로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언어는 뭐 자바도 있고요, 뭐 PHP라는 것도 있고 C#, C++. 근데 저희가 사용할 건 뭐다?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 단계를 구현을 합니다, 저희가. 자, 웹서버나 DBMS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만드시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DBMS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이 데이터를 아주 잘 예쁘게 저장을 해서 관리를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데이터를 제대로 관리를 못하면 데이터가 유실되거나 아니면은 데이터가 똑같은 데이터가 막 여러 번 생기거나 해가지고 좀 되게 다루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DBMS라는 시스템을 이용하면 아주 체계적으로 데이터를 예쁘게 잘 관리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요거 역시 다양한 DBMS 프로그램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물론 저희는 이런 거 설치 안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대충의 서버의 구성 방식을 살펴봤죠. 자, 저희가 이제 준비해야 되는 거는 웹서버랑 CGI 어플리케이션, DBMS인데, 자, DBMS는 저희가 따로 사용을 하지 않을 거고요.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어떤 그 파이썬 전용 DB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웹서버 같은 경우도 파이썬 관련 프레임워크라는 곳에 이제 내장이 되어 있어서 사실상 우리는 요거 이 세 개가 다 내포되어 있는 하나의 패키지를 사용을 할 겁니다.
뭐 실제로는 요거 다 세 개를 나눠서 운영을 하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연습을 하는 거니까 이 세 가지 개념이 다 내포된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할 건데, 그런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자, 그게 바로 저희가 이제 파이썬 2에서 사용할 이 플라스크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플라스크라는 걸 이용을 해서 저희가 웹 프로그래밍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플라스크는 여기 관련 링크 쪽에 보시면 Jump to Flask, Jump to Python처럼 저희가 교재로 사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Jump to Flask를 보시면 Jump to Python이랑 똑같죠? 여기에 목차가 있고요. 각각 어떻게 하면 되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이 요거 보고 따라 하셔도 결과물이 하나 싹 나와요. 자, 근데 이 중간중간에 행간이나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이제 같이 해보려고 하는 건데요. 자, 일단 이 사람, 이 저자가 Jump to Flask에서 소개하는 이 내용들을 다 학습을 하고 같이 실습을 하면 이런 결과물이 나온대요. 자, 이게 뭡니까? 게시판이죠. 저희가 파이썬 1 때도 간단하게 이제 그 뭐죠? 명령어 프로그램으로 콘솔에서 게시물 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었었는데, 이건 실제로 이제 웹 페이지에 그 게시판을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기능들이 있냐면 뭐 계정 생성해가지고 회원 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로그인도 할 수 있겠죠. 존재하지 않는데요. 자, 이거 좀 까다롭네요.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 해가지고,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됐고요. 그렇죠? 이렇게 봐서 이렇게 답변도 달 수 있고 추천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질문 같은 것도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고 검색도 할 수 있겠죠. 자, 뭐 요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저희 목표는 요거를 만드는 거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간단하게 얘가 그러니까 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진 않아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다면은 찾아보거나 아니면 질문을 하시거나 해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 따라갈 수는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 교재로 사용을 할 거니까 자, 혹시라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 교재를 잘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교재를 같이 보기에 앞서서 자, 그럼 이제 프레임워크랑 라이브러리라는 어떤 용어를 이제 계속 언급을 할 텐데 간단하게 뭔지 한번 보려고 해요. 이 플라스크라는 게 프레임워크 일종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프레임워크랑 라이브러리는 게 이제 뭔지 보자면은 자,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워크와 라이브러리 차이. 일단 이 프레임워크랑 라이브러리는 프로그래밍 쪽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인데, 라이브러리라는 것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TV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럼 보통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TV를 직접 만드시나요? TV를 만들지는 못하겠죠, 그죠? TV를 만들 수 있는 지식이 없으니까요. 근데 만약에 지식이 있다고 만약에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죠? 그럼 내가 TV를 보기 위해서 TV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내가 TV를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자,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은 TV를 어떻게 해요? LG나 뭐 삼성 이런 데서 사서 보죠. 자기가 안 만들어도 TV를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게 있으면 그냥 사서 보면 어쨌든 TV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라이브러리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구구단 만드는 프로그램이 필요해요. 그럼 여러분이 직접 짤 수 있겠죠, 구구단을. 이중 반복문 이용해서. 근데 누군가 구구단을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잘 만들어 놓고 함수로 딱 해가지고 함수 하나만 호출을 하면 구구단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작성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그 함수 사용법, TV를 보려면 우리가 리모컨 사용법을 익혀야 되듯이 함수 사용법만 익히면 되죠. 함수에다 뭘 넣고 실행을 하면 뭐가 나온다. 딱 이 정도만 알면 되잖아요. 그런 거. 그래서 내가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를 가져다 쓰는 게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 파이썬 1에서 주로 이제 사용했던 모듈 같은 거 있죠. import 해가지고 가져왔던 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근데 이제 프레임워크라는 건 뭐냐면, 프레임워크는 뭐랄까 약간 여러분들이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펜션을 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펜션. 그래서 펜션을 빌리면은 그 펜션 안에 뭐가 있어요? TV도 있고, 그죠? 침대도 있고, 뭐 전자레인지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뭐 집을 꾸미기 위해서 집을 짓고, 그죠? 집 안에다가 뭐 TV 가져와서 내가 놓고 싶은데 놓고, 단스 놓고, 침대 놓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내 수고로움이 엄청 크잖아요, 그죠? 그냥 내가 어떤 집에 가서 뭐 TV도 좀 보다가 음식도 좀 해먹고 며칠 자다가 오고 싶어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이 집도 막 짓고 하기엔 너무 힘들죠. 며칠 지내다 올 건데. 그럴 때 보통 우리가 펜션 빌리죠. 그죠? 제주도에서 한 달 묵고 오려고 제주도에 별장을 짓진 않잖아요. 그죠? 펜션 구해가지고 한 달 머물다 오지. 그런 것처럼 이제 펜션은 미리 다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들어가가지고 제공되는 걸 사용하면 되는 그런 하나의 거대한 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대신 이제 이 프레임워크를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 펜션을 빌려서 사용을 하면 내가 TV가 LG TV, 펜션에 LG TV가 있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삼성 TV로 바꿀 수는 없겠죠. 그죠? 내 집이 아니니까. 그래서 남이 제공하는 형태로 어느 정도는 내가 좀 맞춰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프레임워크 같은 경우는 되게 편해요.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펜션을 빌려서 하루 한 2, 3일 놀고 오는 것처럼 되게 편한데 제약이 많다. 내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게 좀 줄어든다라는 게 프레임워크의 단점이자 장점이에요. 편한 게 장점이고 자유도가 떨어진다라는 게 단점. 그리고 막 되게 규칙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펜션 주인이 뭐 밤 9시 이후에는 떠들지 마세요. 뭐뭐 해서는 뭐뭐는 건들지 마세요. 막 이런 되게 규칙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 규칙을 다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손해를 보겠죠. 근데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이거 그냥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별장 하나 지은 다음에 내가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골라가지고 잘 배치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프레임워크랑 라이브러리는 이런 차이가 있고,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나 둘 다 많이 사용됩니다. 프로그램을 만들 때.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프레임워크를 하나 사용을 하는데 플라스크가 프레임워크예요. 그래서 웹 프로그래밍을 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도구나 뭐 어떤 필요한 개념들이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Flask라는 framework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 framework 안에서도 필요하면은 외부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사용을 할 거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PI라는 그 용어가 또 있어요. 이거 다 많이 나오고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먼저 언급을 하는 겁니다. 자, API라는 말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자, 이 API는 또 이런 이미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고객이 있고요. 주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고객이 이제 들어가서 주문을 할 텐데 고객이 뭐 주방장한테 가서 바로 주문하진 않죠. 그죠? 왜냐면 이 주방장은 요리는 되게 잘 만들어요. 요리 아주 specialist인데 고객을 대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서툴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고객도 이 주방장의 이런 화려한 스킬, 화려한 요리 스킬, 뭐 화려한 요리 영어 이런 거를 이 사람이 고객이 막 물어봤어요. 혹시 여긴 뭐가 들어가나요? 했더니 막 요리 전문 용어 있잖아요. 막 일반 사람은 듣도 보도 못한 막 재료가 막 몇 그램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잘 모르겠죠. 그죠? 심지어 저는 예전에 그 레스토랑 가서 스테이크 처음 먹을 때 스테이크 하나 주세요 했는데 뭐 medium으로 해드릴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지? 그랬어요, 저는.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아, 그 고기를 굽는 건데 뭐 좀 굽기에 따라서 뭐 좀 더 부드러워질 수 있고 아니면 좀 더 뻑뻑해질 수 있는데 피가 좀 흘러나올 수 있어서 뭐 사람마다 뭐 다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들었거든요. 자, 그런 거는 이제 홀 서빙 직원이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그래서 주방장은 고객한테 그렇게 잘 설명을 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고객은 요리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래서 바로 주방장한테 요구하는 것을 달라고 하기보다 점원한테 얘기를 하면 점원이 이 중간에서 매개를 해주는 거죠. 고객의 언어를 주방장의 언어로 잘 풀어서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고객이 원하는 거 주방이 잘 전달을 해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중간에 고객이 요리에 대해서 잘 몰라도 요리를 향유할 수 있게끔 중간에서 도맡아서 일을 해주는 녀석을 이제 점원이라고 하는데 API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저 요거보다 또 좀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요거보다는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방금 TV 얘기했죠. TV. TV로 한번 다시 예를 들어볼게요. 이게 사용자가 되겠죠. TV 사용자.
자, 사용자가 TV를 보고 싶다고 자, 해봐요. 만약에 TV가 이 내부에 뭐 디스플레이도 있을 거고요. 그죠? 여기에 무슨 회로도 있을 거고, 그죠? 뭐 여기에 파워도 있을 거고, 이렇게 전선이랑 연결돼 가지고, 그죠? 아무튼 TV를 이루고 있는 이 되게 내부적인 기술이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제 사용자가 이 TV를 사용을 하려면 이걸 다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아무도 TV 안 볼 겁니다. 그죠? TV를 사용하는 사람이 TV를 보기 위해서 TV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필요가 없죠? 왜? 리모컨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여러분이 리모컨 딱 누르면은 신호가 딱 가가지고 내부적으로 어떻게 처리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TV가 딱 켜지죠, 이렇게. 내가 음량을 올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내가 전압을 얼마를 줘야 막 음량이 오르고 이러면은 TV 보기 싫잖아요, 그죠? 그냥 여러분들이 이 음량 버튼 딱 누르면 신호가 딱 가서 내부적으로 어떻게 처리가 돼가지고 이 TV의 음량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TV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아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뭐만 알면 돼요? 리모컨 사용법만 알면 돼요. 그죠? 전원 버튼 누르면은 TV가 켜진다는 것만 알면 되고요. 음량 버튼 누르면 음량이 커진다라는 거 알면 되죠. 채널 버튼 누르면 채널이 바뀐다. 이 정도만 알면 되죠. 그죠? 그럼 이게 뭐예요? 요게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할 라이브러리나 프레임워크가 되겠죠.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다른 코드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를 막 분석해가지고 코드를 하나하나 다 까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왜? 이 라이브러리는 어차피 함수라는 형태로 제공이 될 거거든요. 함수나 클래스로 제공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함수 또는 클래스 사용법만 익히면 되는 거지, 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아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라이브러리 사용자, 이게 TV가 라이브러리, 그리고 이 리모컨이 뭐다? 이게 API. 됐죠? 그래서 현대 프로그래밍은요, 여러분들이 코드 짤 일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뭘 사용해야 되는지 라이브러리 있죠. 요거를 잘 선택을 하시고 이 많은 라이브러리들을 조립하는 그런 과정을 잘 하셔야 돼요. 어차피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때는 API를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 API 사용 방법은 이 라이브러리를 만든 쪽에서 다 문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뭐 얘네들 문서를 안 봐도 유명한 라이브러리들은 구글링 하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이제 깊게 깊게 이해를 하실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라이브러리를 이해를 할 필요는 있겠지만 이 코드를 다 일일이 까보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되셨죠? 자, 그래서 뭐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던 라이브러리가 뭐예요? 파이썬 내장 모듈, 그죠? 자, 요거는 잠깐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제 파이썬 할 때 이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이렇게 실행을 했잖아요. Print hello 잘 나오죠? 그러니까 이 프린트가 뭐냐 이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프린트 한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겠죠. 그죠? 이 프린트 함수, 이 프린트도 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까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죠. 프린트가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한 번도 고민해보고 사용한 적이 없잖아요. 그죠? 그냥 hello라는 걸 넣으면은 프린트에다 hello라는 걸 넣으면은 이렇게 출력이 된다. 이 정도로 알고 사용하셨죠? 이게 API입니다. 이 프린트가 API예요. 파이썬 내장 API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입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파이썬에 없는 기능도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난 시간에 저희가 했던 파이썬 1 때 했던 엑셀 파일 다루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파이썬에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PIP라는 걸 통해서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코드를 가지고 들어온 거고요. 그죠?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한 번만 해볼게요. 워크북이라고 이렇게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네. 이렇게 불렀던 적이 있습니다. openpyxl에서. 근데 요거 그냥 실행하려고 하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래요. 그죠? 워크북이라는 API가 없어서 그래요. 이 API를 쓰려면 당연히 뭐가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 이거 openpyexl이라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여기에 들어있으니까요. 이 해당 코드가. 그래서 필요하면 이제 외부에 있는 코드를 가지고 들어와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가 워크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분석을 하진 않잖아요. 이거 제가 저번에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렸을 때 막 몇백 줄 됐었죠. 그걸 알아야만 이걸 쓸 수 있다라고 하면 아무도 안 쓸 겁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프레임워크나 라이브러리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함수 1이 있고 뭐 AA와 BB를 넣으면은 CC가 나온다. 딱 요 정도예요, 그냥 딱.
그래서 함수가 어떤 일을 하고 뭘 넘겨줘야 되고 그럼 뭐가 나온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렇죠? 왜 그게 그렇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거를 이제 함수가 왜 그렇게 만들어진지를 까봐야 되는데 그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Jump to Flask 하면은 뭐 이제 코드를 딱 치다 보면은 막 이렇게 쓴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쓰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궁금할 수 있는데, 궁금한 것도 좋은데 그거를 지금 여기서 막 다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아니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거 다 외워야 되나? 이런 거 그럼 어떻게 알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런 거는 다 이 프레임워크에서 만들어 놓은 거고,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이 공식 문서, 설명서가 있어요. 그걸로 아시는 거예요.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설명서를 찾아볼 정도까지 불친절하진 않아요. 다 알려줍니다. 왜 이걸 써야 되며 어떻게 작동을 하는 것이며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여기를 봐라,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필요한 용어들을 한번 살펴봤고, 우리가 해야 되는 거 목표 살펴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참고할 교재는 Jump to Flask라는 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대충 파이썬 2에 대한 내용, 개괄적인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혹시 뭐 질문사항이 있으시거나 이해가 안 되셨던 부분이 있으면은 질문을 해주시고, 자, 없으시면은 자, 요게 지금 다 한 번씩 파이썬 1을 들으셨던 분들인 것 같은데, 자, 처음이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쉴게요. 파이썬 설치. 파이썬 설치랑 요 Visual Studio Code 설치 요것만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요 내용을 저랑 같이 파이썬 1에서 진행을 하신 분들은 잠깐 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참고로 여기 파이썬 Jump to Flask에서는 이 개발 tool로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지 않고 PyCharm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수업 진행을 파이썬 1 때부터 Visual Studio Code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PyCharm으로 바꾸는 건 좀 별로인 것 같고요. Visual Studio Code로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이 교재 그대로 따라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PyCharm으로 해보셔도 괜찮아요. 여기 PyCharm 설치해서 실행하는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저는 Visual Studio Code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파이썬 다운로드는요, 여기 관련 링크에서 파이썬 3 다운로드 들어가신 다음에